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자, 구독 그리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중요한 건 뭐다? 그렇죠. 저점에서 여기 구만 원까지의 이 지지라인을 계속해서 형성을 하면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다. 기억하시면 되겠고, 요거를 조금 더 기술적으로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요 바닥에서 지금 나오는 이 지지라인들이 구만 삼천칠백 원 정도에서 이렇게 저항라인이 강력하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자리를 뚫어주게 됐을 때 여기 있는 십일만 원 자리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여기서 이십일선, 그죠? 내려오는 이십일선에서 주가가 뭐예요? 깨지지 않고 올라가는 식으로 상승에 대한 도전을, 그죠? 도전을 했을 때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래량이 뒷받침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 거래대금이 천억 터져주면서 지금 강력한 힘은 아니지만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그러한 상황들을 세력들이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기사만 보더라도 한미반도체, 마이크론과 동맹 매출 일조 노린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나왔던 기사인데도 불구하고 또 한 번 뉴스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자, 뉴스 언론 플레이는 누가 해요? 세력들이 원하는 타이밍에 주가를 올리고 싶거나 떨어뜨릴 때 이렇게 뉴스를 똑같은 내용이지만 반복돼서 노출을 시켰을 때 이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되거나 투자 심리가 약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한미반도체 수급 들어오고 다시 이십일선 지켜주고 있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는 분위기라 이십일선 이탈하는지 지켜보시면서 저점 매수 구만 원 이하 노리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저도 대응을 해드렸고요. 실제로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가족방 입장 가능하니까 영상 하단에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가족방 입장 링크 있어요. 요거 누르시고 이렇게 내려가서 입장 링크 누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 제가 이렇게 확인되면은 여기 보이죠? 고창식. 그래서 고창식 쳐볼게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수락을 해 드릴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아이디 꼭 가입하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승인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에 신청 꼭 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제대로 시작할 텐데, 자, 일단은 우리 기사를 봐야겠죠. 상반기 일만 원 팔아 칠백이십오 원 남겨. 근데 한미반도체는 영업이익률 일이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냥 한미반도체가 영업이익률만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십일 퍼센트보다 더 많은 양을 영업이익률로 찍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어, 장난이 아니다. 지금 매출 일조를 노리고 있다. 작년에는 오천오백억 정도 이천이십사 년에 기록을 했는데 이게 연매출이 일조로 두 배 이상 올라간다는 건 여태까지 이 말도 안 되는, 그죠? 이 종목을 저평가 시킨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십만 원짜리의 주가가 이렇게까지 내려오면서 하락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 라인들을 이제 바닥에서 뚫어주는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주고 이제 상승의 추세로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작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고점을 찍은 자리 대비 지금 영업이익률도 훨씬 더 좋고 사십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로 일 등을 기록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 그리고 매출도 작년에 비해서 두 배, 일조를 지금 타겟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저평가가 되고 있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삼 분기도 보시는 것처럼 이 매출 최대 두 배의 성장도 기본이지만 삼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주가는 안 올라가냐? 간단한 거예요. 해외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고 티씨본더 매출이 칠십팔 퍼센트고 전년 동기 사십육 퍼센트 매출액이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도 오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음에도 요거 공매도, 공매도, 공매도는 뭐예요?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눌러주는 세력들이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한미 반도체만 공략을 했을 때 지금 쌓여있는 양이 지금 공매도 보유 잔고가 오천억에서 지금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걸 보여요. 그죠? 그래서 원래는 얘네들이 십억도 아니고 거의 십억 이하의 공매도가 일 년 사이에, 그죠? 이번 년에 오천억까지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오천억 이상을 더 증가시키지 않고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지금 세력들이 한미반도체를 더 누를 수 있음에도 눌러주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더 이상 공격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골드만삭스, 그죠? 이 모건스탠리, 메리츠증권, 메릴린치 이렇게 하는데 이게 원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죠. 그죠? 원래는 열여덟 개에서 지금 열다섯 개로 세 개 증권사가 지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아, 공매도가 빠져나가고 있구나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직도 제이피모건, 미래에셋, 메릴린치, 예? 메리츠, 그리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외국계 굵직굵직한 증권사가 이 한미반도체를 하락으로 만들고 있는데, 그만큼 얘네들도 이제 이 영업이익과 매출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공매도를 때릴 수 없어요. 왜? 공매도는 명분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고평가됐다. 그러면 주식을 빌려서 주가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락으로 매도를 해서. 근데 지금 저평가됐죠. 공매도를 지금 이렇게 많이 떼는 상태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지면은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이 공매도를 때릴 수가 없어요. 왜? 명분이 없잖아요. 왜 하락을 시켜요? 주가가 매출이 좋은데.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버텨주는 이유는 말 그대로 한미반도체가 상당히 지금 실적과 함께 미래 전망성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주가를 더 떨어뜨리지 않고 또 그렇다고 더 올리지도 않으면서 이 공매도가 사실 덫에 빠진 거죠. 왜? 한미반도체 기업들은 뭔가 실적을 못 낼 것 같으니까. 왜 못 낼 것 같았어요? 그래요. 애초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에이치비엠 포 양산에 올해 내 시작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지만 국내에서는 한미반도체가 유일하게 에이치비엠 포를 테스트 중이고 전 세계에서도 이렇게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 수 있는 티씨 본더 장비는 두 곳에서 세 곳밖에 안 됩니다. 근데 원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독점으로, 그죠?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 그죠? 티씨 본더를 사실상 독점 공급을 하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급망 다변화를 하기 위한 차원에서 한화세미텍을 발주를 해요. 그래서 한화세미텍은 사실상 한미반도체랑 특허 소송을 진행 중인 갈등 기업인데 얘네들한테도 주문을 하니까 너랑 독점 공급 안 해 해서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손을 뗀 건 아니고 그냥 비즈니스 관계로 티씨 본더 공급을 해주고 받고 하는 그냥 비즈니스 관계로 바뀌면서 작년부터 마이크론, 미국의 마이크론에게 티씨 본더 장비를 납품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이 오케이 잘 됐구나, 너네 티씨 본더 장비를 계속해서 우리한테 공급을 해줘. 우리가 이번 연도 이십 조 투자해서 지금 에이치비엠 납품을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게. 그 전까지는 한 자릿수였던 이 점유율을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경쟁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한미반도체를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에이치비엠이 뭐고 티씨 본더가 뭐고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하면 이 에이치비엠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만드는데 필수 제품이에요. 근데 이 부품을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엔비디아에게 에이치비엠이 공급되면 씨피유랑 합쳐서 그래픽카드를 생성을 하는 건데, 이 그래픽카드의 성능은 결국 에이치비엠의 이 디램 있죠. 이 디램의 성능에 따라서 달라져요. 근데 이 디램을 쌓으려면 결국 티씨 본더라는 장비가 필요한데 이 티씨 본더 장비를 한미반도체가 만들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삼성 같은 기업들에게 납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티씨 본더 장비가 있어야지만 디램을 쌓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원래는 독점 공급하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야, 한화세미텍도 티씨본더 만든다네. 그럼 너네 말고 얘네들도 같이 반반 주문을 할게 라고 하니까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화가 나죠. 왜? 우리랑 지금 팔 년 동안 독점을 하다가 갑자기 관계를 끊고, 물론 주문을 하지만 한화세미텍은 특허 소송으로 우리 직원들이 나가서 만든 기업이기 때문에 여기서 티씨본더를 베꼈다라고 관계가 안 좋은 회사를 선택을 해줬으니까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에이치비엠이 현재 나와 있는 게 보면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번에 삼성이 십이 단 통과했다라고 나오죠. 근데 이거는 이미 작, 이번 연도가 아니라 작년도에 나온 버전이에요. 근데 아직도 에이치비엠 디램을 십육 단까지 쌓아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삼성은 기술력에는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삼성은 한미반도체랑 일을 안 하고 있죠. 그만큼 한미반도체랑 일을 하고 있는 에이치비엠 포 이번에 하반기부터 공급을 한다라고 했는데 십이 단과 십육 단 그리고 많게는 십팔 단까지 쌓아 올릴 수 있는, 예? 국내 반도체 아니고요, 국제 반도체 협회에서 높이를 원래 제한이 있는데 이거를 십팔 단까지 쌓을 수 있게 칠백칠십까지 올려줬거든요. 그전엔 칠백이십이었고, 그래서 이 높이가 승인이 되면서 에이치비엠 포를 한미반도체가 국내에서 최초로 만들어서 지금 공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비엠과 티씨본더를 한미반도체로부터 받아서 하는 기업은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딱 두 개 업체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경쟁사도 이 년 내에서 삼 년 동안 따라오기 힘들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 포를 한미반도체가 가장 먼저 만들고 전 세계에서 두 곳에서 세 곳밖에 못 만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대 최대 실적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공매도가 어쨌든 실적에 따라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만큼 이제 구월 달부터는 사실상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낙수 효과가 활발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이 분기뿐만 아니라 삼 분기까지 지금 분위기가 좋고, 또 삼성전자도 사실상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동맹을 깨면서 마이크론도 유치하고 또 삼성전자도 같이 실무진이 만나서 우리 같이 한번, 네? 몇 차례 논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티씨본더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여러 대안을 모색 중인데 한미반도체와 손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따른 에이치비엠 하이브리드 본더 공법 기술력이 미래 차세대 기술력인데 이게 삼 년, 삼 년 정도 기술력이 필요한 공법이에요. 뭐 쉽게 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디램을 쌀 올릴 때 여기 구리, 연결고리 범퍼가 있어요. 이거를 제거하는 게 fluxless bonder거든요. 이 fluxless bonder는 사실상 한미반도체가 하반기부터 주문을 받은 상태인데 이것도 차세대 기술력은 맞지만 하이브리드라는 이 기술력을 가기 전 단계예요. 중간 단계. 그래서 하이브리드는 이 공법을 아예 연결고리를 없애고 디램과 디램끼리 서로 연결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러면 공간이 생기니까 디램을 더 쌓아 올릴 수 있겠죠. 반대로 fluxless bonder는 이 디램까지는 연결을 못하지만 이 범퍼를 좀 제거를 해서 높이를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으로 만든 공법이에요. 근데 이거 둘 다 한미반도체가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천억짜리 공장을 또 투자를 해서, 네? 투자를 해서 지금 구만 평짜리의 hybrid bonder factory를 지상 이 층까지 건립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hybrid bonder를 만들 건데, 그러면 다시 말해서 지금 에이치비엠 포랑 파이브까지는 하이브리드까지는 전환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비엠 포, 파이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한미 반도체가 점유율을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아무도 지금 에이치비엠 포, 파이브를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다들 하이브리드에 눈 돌릴 때 우리는 이 하이브리드를 생산하면서, 그죠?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이치비엠 포, 파이브로 시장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점유를 할 계획을 하고 있다. 그래서 누구도 따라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냉정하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쨌든 엘지전자도 hybrid bonder 만든다고 했는데 이게 뚝딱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삼 년 뒤에 경쟁을 하겠지만, 지금 보시면 향후 이천이십육 년, 칠 년까지는 우리 한미 반도체를 이길 기업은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매출이 최대 일조 천억까지 성장을 할 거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도대체 왜 한미 반도체가 저평가돼 있는지. 근데 사실상 저평가가 아니라 그냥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내가 기다리는 시간까지 안 올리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 저점이 완벽하게 깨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 자리만 지켜주고 올라가는 힘만 시작이 된다면 이거는 그냥 올라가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보여요. 그만큼 계속해서 오랜 시간 이 공매도가 많이 누른 상태고, 여기서 우리가 또 놓치, 놓치면 안 되는 게 요거죠. 요거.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개인 보유수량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지금 바닥까지 쭉 매도를 한 상태고, 그죠? 개인들은 계속해서 매수를 쭉 한 상태고, 그죠? 여기서 기관들이 조금씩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좀 받기 시작을 했고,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팔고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준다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거다. 그럼 지금 자리가 좋은 거예요? 안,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최근에 이렇게 외인들이 사고 기관들이 샀을 때 개인들이 팔고 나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 주가가 떨어지면은 개인들이 다시 사서 들어오겠죠. 이렇게. 그죠? 그 말은 지금 한미 반도체도 비슷하게 개인들이 너무나 많이 사놨기 때문에 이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받아서 올려준다면, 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개인들이 나가고 나면 또 여기서 개인들이 또 꼬시겠죠. 근데 내가 돈 쓴 만큼 이렇게 올려주다가 여기까지 올려주다가 여기 밑으로는 안 빠뜨리려고 하겠죠. 왜냐? 내가 여기에 힘을 많이 줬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받았다? 그럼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여기서는 다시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세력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시점을 우리가 판단을 한다면 다음 추세도 어디서 지지를 받는지 확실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정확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은 십만 원까지는 한번 올라가면 여기를 뚫고 갈 거예요. 갔다가 다시 여기서 조정을 받고 올라가겠죠. 왜냐? 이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외국인들이 매집을 할 거니까. 그래서 지금 흐름상 봤을 때 사실 일 프로그램 매수세 일별 아직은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없으나 중요한 거는 뭐냐? 이번 주죠. 잭슨홀 에프오엠씨 금리 소식이나, 그죠? 일본 씨피아이 등 다양한 이번 주 발표 불확실성에 대한 글로벌 재료들이 증시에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나서는 다시 주가가 구월부터 좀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오늘 프로그램 전체적인 매수세도 좀 약하죠. 천억, 이천억 나와야 되는 이 삼성전자도 약하고, 그래서 사실상 주도주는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름 한미반도체가 지금 자리에서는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저랑 같이 좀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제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 가족방 통해서 무료로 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이 가족방 입장 눌러서 신청해 놓으시면 제가 이름 확인해서 이렇게 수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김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수락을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신청 꼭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